인천 덕적도에서 치유와 힐링을 위한 가을 나들이가 있었다. 최고의 코스를 소개하며 추억을 만들어 봅니다. 덕적도는 울창한 소나무 숲길과 아름다운 해변 그리고 섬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트레킹 코스가 잘 조성되어 있어 몸과 마음을 정화하기에 완벽한 곳입니다. 다음은 덕적도에서 꼭 경험해야 할 핵심 치유 코스입니다. 1. 덕적도 운주봉길 트레킹 웰빙 산책로. 덕적도의 대표적인 힐링 코스입니다. 코스 경로 진리항에서 시작하여 적송림 울창한 숲길을 거쳐 서포리 해수욕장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주요 힐링 포인트. 서포리 홍송숲 서해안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나무 숲으로 꼽힙니다. 수백 년 된 아름드리 적송들이 내뿜는 피톤치드를 마시며 걷는 것만으로도 깊은 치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운주봉 정상에 오르면 덕적도와 주변에 흩뿌려진 크고 작은 섬들의 장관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어 가슴이 탁 트이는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총 길이 및 소요시간 약 8.5km, 약 4시간, 소요 운주봉 정상 포함 시. 팁 코스 중간에 있는 서포리 웰빙 산책로는 서해안 섬의 대표적인 육송적송 숲길이니 꼭 걸어보시길 추천합니다. 2. 비조봉 트레킹 코스. 덕적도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웅장한 자연의 기운을 받고 싶다면 비조봉을 추천합니다. 높이 292m. 주요 힐링 포인트. 전망 정상에서는 덕적도 전체와 인근 소야도, 굴업도 등 주변 섬들을 파노라마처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아름다운 서해의 낙조를 감상하기에 최고의 명소 중 하나입니다. 새벽 일출. 새벽 일찍 정상에 오르면 수평선 너머로 떠오르는 붉은 해와 함께 운무에 쌓인 서해 바다의 절경을 볼 수 있습니다. 소요시간 약 2시간 내외, 난이도 중간. 3. 서포리 해수욕장 and 밭지름 해변. 해변에서 바닷바람과 모래를 밟으며 정적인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서포리 해수욕장 덕적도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으로 약 2km에 달하는 넓은 백사장과 청정한 바다가 매력적입니다. 해질녘 일몰 감상이 특히 아름다우며 해변 주변의 울창한 해송숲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밭지름 해변 서포리 해변보다 비교적 조용하고 고요하여 이국적인 분위기 속에서 사색과 힐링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황금빛 모래사장과 수백 년 된 적송이 아름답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4. 능동 자갈마당 and 도꾸뿌리 해안 탐방로. 독특한 해안 지형에서 특별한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능동 자갈마당 파도가 깎아낸 몽돌과 자갈이 깔린 독특한 해변입니다. 자갈들이 파도에 씻기며 내는 사르르 소리는 자연의 ASMR 수면을 돕기 위한 소리로 불리며 듣는 것만으로도 심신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사진 애호가들에게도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 도꾸뿌리 해안 탐방로 기암절경과 해상 탐방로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는 덕적도의 새로운 명소입니다. 맑은 바닷물을 감상하며 해안선을 따라 걷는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연계 추천 코스 소야도 모세의 기적. 덕적도와 다리로 연결된 소야도까지 방문하여 특별한 경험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소야도 떼뿌루 해변 간조 시 바닷물이 빠지면 진도보다 더 긴 약 1.3km 길이의 모래와 자갈길이 드러나 모세의 기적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해질녘에 방문하면 아름다운 일몰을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 덕적도에서 울창한 숲과 푸른 바다를 따라 걸으며 몸과 마음의 활력을 되찾는 치유의 시간이 되었습니다.